오늘의 주제는 사업 시작 타이밍과 조언에 대하여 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는 사실상 음, 한 시간 동안 말할 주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참여해주시는 대표님들께서 많은 이야기 남겨주시면 이야기 중간중간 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사업 시작의 타이밍에 대한 이야기부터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우연한 계기에 어, 이거는 돈이 좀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것들 있죠. 그것이 바로 사업의 씨앗이거든요. 일 인 지식기업가가 그 씨앗을 발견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시작의 조건 여섯 가지를 제가 써놨는데, 첫 번째는 콘텐츠를 가지고 있는가라는 것이에요. 저 콘텐츠를 가지고 있는가를 아는 것 자체가 어렵거든요. 콘텐츠를 가지고 있는지 어떻게 아느냐? 제가 지난, 지지난번 라이브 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에스엔에스는 골라서 하는 게 아니다. 무조건 다 하는 거다. 이런 말씀 드린 적 있죠. 그 에스엔에스를 하실 때에 다양한 콘텐츠들을 막 올리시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 유독 튀는 콘텐츠가 있어요. 예를 들면 다른 콘텐츠들은 뭐 조회수가 십 나오고 뭐 이십 나오고 이러는데 걔 혼자서만 한 오백 나오고 뭐 이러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콘텐츠는 뭘 의미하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그걸 궁금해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내가 그거를 잘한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 글을 혹은 그 사진을 혹은 그 영상을 올렸을 때 다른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이거를 잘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게 바로 나의 컨텐츠가 되는 거예요. 금맥이라고 표현하는 그거요. 그래서 그런 컨텐츠를 발견하면 그 컨텐츠를 계속해서 밀고 나가는 겁니다. 예를 들면 제가 이제 메종드 와이에서 가족 유튜브 채널에서 막 뭐 여행도 가보고 골프도 쳐보고 승마도 해보고 막 하는데 어느 날 차박을 했던 영상이 갑자기 천 회가 넘는 거예요. 혼자서. 그러면 그 영상의 제목을 딱 봅니다. 보고서 차박을 한 걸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지, 내 차종을 좋아하는 건지, 그 차박한 장소를 좋아하는 건지, 그걸 이제 보고서 하나씩 그거에 관련된 컨텐츠를 만들기 시작해요. 예를 들면 차박에 대한 걸 좋아한다 그러면 차랑 장소가 달라짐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이 그 컨텐츠를 많이 읽는다 그러면 훨씬 쉽게 내 컨텐츠를 찾아낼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그 컨텐츠를 여러 개 올리다 보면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궁금해하는, 내가 올려줬으면 하는 컨텐츠가 뭔지 알게 된다는 거죠. 그 컨텐츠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겁니다. 그런 게 있으면 사업을 시작할 수가 있게 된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 그 컨텐츠를 찾았어요. 사람들이 나한테 이걸 궁금해하는구나. 그런 다음에 그 컨텐츠를 소비할 수요가 충분한지 확인합니다. 예를 들면 제가 아까 차박을 말씀드렸잖아요. 차박이라는 것이 사람들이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고 얼마나 많이 소비를 해줄 수 있는, 내 영상을 봐줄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합니다. 이런 거 어떻게 확인하겠어요? 네이버 검색 광고에 들어가셔가지고 그 검색 수를 확인해 보면 됩니다. 광고 도구, 키워드 도구 해가지고 들어가면 차박이라는 검색어가 모바일에서는 월간 이만 사천이백 회가 검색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삼만 회 정도의 클릭을 유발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쉽습니다. 네. 이렇게 수요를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딱 내가 영상을 올렸을 때 차박이라는 영상은 최소 삼만 회 정도의 클릭수를 뽑으면 잘 뽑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 다음에 충분한 수요를 확인을 했어요. 그런 다음에 매출로 얼마나 연결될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매출로의 연결 정도는 제가 봤을 때는 인터넷상에서는 백분의 일, 그러니까 백 명의 클릭이 나오면 그 중에 한 명은 그걸 소비로 연결해 주더라고요. 아까처럼 삼만 명이잖아요. 그러면 삼백 명 정도는 내가 무슨 상품을 팔거나 서비스를 제공한다 이렇게 나오면 그걸 사줄 사람들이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만 원짜리 상품을 만들어서 채널에서 판매를 하게 되면 최대 삼백만 원의 수익을 얻어낼 수 있게 된다, 이런 뜻이죠. 단가하고 유효 수요를 알게 되면 매출액을 만들어낼 수 있게 됩니다. 네, 그거는 어떻게 보면 산수죠. 그게 이제 세 번째 단계가 되는 거고요. 네 번째 단계로는 이제 보유 현금은 얼마인지 알아야 돼요. 왜 이거 보유 현금을 알아야 되냐면 아까 그 매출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어떤 상품을 만들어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 상품이 유형의 상품인지 무형의 상품인지 상관없이 뭔가를 만들어낼 때는 돈이 들게 돼 있어요. 보유 현금은 사람 따라 많이 다른데 뭐 한 달 정도 되는 돈, 또 세 달 되는 돈을 만들어놔라, 뭐 육 개월 되는 돈을 만들어놔라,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제가 한번 따져보니까 한 육 개월 정도 현금 여유분 있으면 좀 마음이 편안해요. 삼 개월 여유분 있어도 편안한데 육 개월만큼 편안하진 않더라고요. 근데 육 개월 이상, 일 년치 현금 있다고 해서 육 개월보다 더 편안하냐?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육 개월 정도면은 어떤 위기가 와도 커버를 하고도 남은 있으니까 육 개월 정도 보유 현금을 가지고 계시다면 어려움이 없는 그 정도 현금이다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현금을 대체할 노동소득처라도 있느냐. 그러니까 현금이 없다면 그 현금을 벌어들일 수 있는 노동을 갈아 넣는 소득처가 있느냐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육 개월치를 보유를 해야 되는데 돈은 실제 삼 개월치밖에 없는 거예요. 나머지 삼 개월치를 뭔가로 채워야 되는데 내가 벌어들이는 돈, 그걸로 삼 개월치를 채울 수 있다는 거죠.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현금을 대체할 노동소득처를 가지고 있느냐. 이거는 이제 보유 현금이 부족할 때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섯 번째로 사장의 정신자세가 필요하다. 이거는 별 얘기 아닌 것 같고 되게 뻔한 얘기 같은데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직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사장의 마인드를 가지고 계시지 않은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통 그 회사에서 열심히 일하라고 하는 말 중에 네 일처럼 해라 라는 말이 있거든요. 대부분의 직장인들이 그 얘기를 들으면 무슨 생각하냐면 내 일처럼 할 거면 내가 창업해서 내 일하지 왜 내가 여기 와서 앉아있겠습니까? 이런 생각해요. 근데 그런 생각 가지고 회사에서 일하잖아요. 그러면 평생 회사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마인드를 이 일은 내가 비록 사장한테 지시를 받고 사장의 일을 대신해주고 돈을 받는 거지만 내가 여기서 뭔가를 배우고 나중에는 이 스킬을 가지고 내 일을 할 거다 라는 정신 상태를 가지고 일을 해야지, 타성적으로 남이 시키는 일이니까 여기서는 대충 월급 받을 정도로만 하고 내 시간에 내 일 할 거 준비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면은 내 시간에 내 일은 당연히 못하고요. 그 회사에서 내 일 하는 것도 백 퍼센트 퍼포먼스가 안 나와요. 그래서 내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진짜 해야 됩니다. 잘 생각해보면은 내일처럼 일한 사람만 창업할 수 있는 겁니다. 내일처럼 일을 못하는 사람은 영원히 창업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네 일처럼 해라라는 말을 그 실제로 믿었었어요.
실제로 제 일처럼 했었어요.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이 일을 성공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가 달라져요. 그만큼 이 사업 시장의 타이밍을 재는 여섯 가지 조건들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저 여섯 번째 사장의 정신자세가 되겠습니다. 제가 사업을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이런 거 다 물어보거든요. 이거는 꼭 봅니다. 이거 사장의 정신자세가 돼 있나. 이게 안 돼 있잖아요. 그럼 이거 아무리 있어봐야 다 그냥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거예요. 이거. 요거는 여섯 번째 정신자세를 꼭 기억을 해주십시오. 이 사장의 정신자세가 되어 있는가를 스스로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 나는 지금 사장의 마인드를 장착했다 싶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겠습니다.